나이들어도 추하지 않게 유지하는 나만의 방법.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생각하게 되는 것이 바로 어떻게 하면 나이 들어도 멋지게 보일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에요. 젊음은 영원하지 않지만 그 나이대에 맞는 멋과 우아함은 누구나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천하고 있는 나이 들어도 추하지 않게 유지하는 몇 가지 방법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신체적 건강 관리가 기본이에요. 사실 나이가 들면서 제일 신경 쓰게 되는 것이 바로 건강이더라고요. 예전처럼 빠르게 회복되지도 않고 조금만 방심해도 몸이 바로 신호를 보내는 것을 느끼면서 운동의 중요성을 다시 깨닫게 되었어요. 요즘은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면서 체력을 키우려고 노력 중이에요. 그리고 식습관도 신경 쓰고 있어요. 특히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고 단백질을 꼭 챙겨 먹으려고 해요. 피부 관리도 빼놓을 수 없죠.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 물도 많이 마시려고 노력하고 있답니다. 정신적 건강은 마음의 평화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해요. 젊을 때는 매사에 걱정이 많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는데 이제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어요. 하루하루 작은 일에 감사하면서 스트레스를 덜 받으려고 해요. 그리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재미도 느끼고 있어요. 요즘은 책도 많이 읽고 새로운 취미에도 도전해보고 있어요. 명상과 호흡 운동도 일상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마음의 평화가 진정한 아름다움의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겨요. 아무리 건강하고 긍정적으로 살아도 사람들과의 관계가 없으면 외롭잖아요. 그래서 친구들과의 모임이나 동호회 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어요. 가끔은 가족들과의 소소한 대화가 큰 위로가 되기도 하고요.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태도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런 것들이 쌓여서 나이 들어도 품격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믿어요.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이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오히려 그 나이대만의 멋과 우아함을 지킬 수 있다는 생각에 기대가 되기도 해요. 중요한 것은 꾸준한 노력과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인 것 같아요. 나이를 먹어도 멋진 삶을 살아가고 싶다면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저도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